예, 말투가 상당히
걱정하지 마십시오.
가자.
중독적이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윈스턴!
<laughs> 예. 자, 갑니다. 윈스턴 가요?
에?
이야,
이게 얼마만에 보는 윈스턴입니까?
기습 윈스턴.
윈스턴! 치고 빠지게 안 하겠다.
일단 돌아요.
빌드업 확실하게 해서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이게 우클릭으로 에코 견제도 돼요. 웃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진짜 됩니다.
뛰어들고 포커싱!
아, 좋았어요.
근데 받아치긴 했어요. 희상이 일단 최선을 보냈습니다.
그렇죠.
자, 슈잡히기 때문에 힐 자원이 모자른 왁이죠.
결국 이런 식으로 뭔가 확정키를 내기에는 윈스턴이 좀 더 범용성이 높긴 하거든요.
와!
아, 근데
희상!
킬을 올려냈기 때문에 좀 앞자리를 먹어놨죠, 제네시스.
네.
오.
준비 레킹볼까지!
와우 와우.
와우!
볼? 와, 준빈 볼
틀어막고 있습니다.
고유대전이 돼버렸어요.
개풀이하겠다.
레킹볼을 잡을 만한.
오요요요!
그러니까 레킹볼을 억제할 만한 스킬이 없어요, 지금.
아,
슬기는 애매하긴 하거든요.
네. 자, 일단 살아나갔죠.
와, 저 개 햄버거 친데 아무도 안 때리지 않아.
이런 식으로 어그로 계속 빼주면서 스킬을 이런 식으로 빼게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스트레스예요, 제네시스는.
네, 그 싸움에서 희상과 최세한 싸움은 희상이 계속 이기고 있어요.
이러면 윈스가 개붕뜸 진짜.
그러니까 제네시스는 어떻게든 스킬을 최대한 붙기 전에 아껴서 붙어서 싸울 때 스킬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 호빵 밖으로 밀고 켈란 고통받겠는데?
어?
아 이거 테러 소리방벽 찍었는데 문제는 켈란이 없어요.
아,
그리고 지뢰밭에 터지는 테루
내가
예.
뷔페예요, 뷔페.
보기엔 퀸을 써야 될 수도?
근데 이거 지금 쓰거나 하지 않는다면 레킹볼한테 계속 휘둘릴 거.
아, 볼 걷어낸 다음에 게임하거나 패싱해야 되는데 패싱하기에는 출혈 좀 많은 듯?
네. 그러면 뭔가 한번 활로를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와, 전쟁 비트.
아!
와,
여기를 깔았음에도 비트의 힘으로.
그럽니다. 반면에 윈스턴 자원 덩어리예요.
그치, 힐을 많이 안 필요하지. 아, 암살.
오늘 미쳤습니다, 희상.
거기에 지금 본대는 슈의 여우길을 통해서 잘 견뎌내고 있고요.
아, 너무 잘한다.
자, 역행을 티키는 빠져나왔고
아, 씨발, 원숭이 할 게 없어.
아 이게 지금 원시의 분노를 켰는데 드리블에서 잡을 만한 영웅이 없죠.
없어요. 안 되네요.
예.
많이 힘듭니다.
이거 레킹볼 복제?
자, 100m 넘어가요. 레킹볼 복제?
이거는 생존용으로 쓴 거죠, 최대한. 아니면은 쓰고 바꾸려는 생각인, 그쵸.
솜브라다.
레킹볼에 너무 휘둘린다. 솜브라. 근데 이게 독이 될 수 있어요?
<laughs> 예절주입기.
자, 보죠. 어떤 식으로 억제가 될지.
뒷라인에 지뢰 깔아놓고 여기 켈란.
더블 트랙. 아, 켈란.
자, 역행. 아, 마카와 켈란이.
지금 솜브라가 나오는 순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막 그렇게 앞으로 나서서 하는 플레이보다는 본대 위주의
네.
와, 팀이 전부 다
플레이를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도 일단 비트는 있습니다, 테루.
솜브라 쳐주는 거 봐.
근데 초롱의 비트도 오기 때문에 마피트 싸움이고
해킹 못하라고 무조건 다 솜브라 치고 있어.
먼저 비트 찍었고 그 이후에
비트!
다 둠피 솜브라만 쳐.
일단 마피트. 근데 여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와.
네.
유지력은 제네시스가 좋아요. 좋은데 왁은 이제 외측은 여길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
눌렀어요, 눌렀어요. 그러면 예.
이러면은 빠져야지. 그쵸.
빠져야지.
아, 궁 누르니까 튀죠.
역행 쓰고 빠져나가야지.
그리고 위치 변환기 빠진 것도 봤기 때문에 이거 최대한 솜브라 찾아다니면서 립이 솜브라
<laughs>
아,
괴롭혀주고 준빈의 이런 동선을 넓혀주는 역할을 할 거란 말이에요. 립.
아, 해킹각이 안 나와요.
파일드라이버! 이거 역공 나와요.
이러면은 그쵸, 로봇의 역에 깔고 그냥 거점 붙는 거 정리.
아,
그리고
앞라인 아하!
팀원들 쏨 쳐주는 거 보소.
복제도 오고 지뢰밭도 오고요. 이거 3m, 2m!
1m!
와, 아이치는 준빈이 부럽다.
여기서 경기 끝!
<laughs>
에코 빼고 트레소전.
어?
와.
아나키리 오!
이쪽을 가기 위한 아니에요.
아나키리코.
그냥 대치를 하는 형태의 조합이거든요.
네. 와!
와, 대치 쪽에서 립이 변수된다.
아, 살짝 노출됐어.
네.
자, 좀 얻어맞는 구도예요.
맞습니다. 이거 이게 갑자기
와, 예.
아,
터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구도예요. 이런 구도. 이런 형태.
네.
나노둠 그리고 트래키리 뒤에 돌려놓고.
혼자 처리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양념돼 있는 거 때리면 죽거든요.
자, 나노둠 준비.
아!
아, 그런 느낌이
여기 깔았는데 다 퇴근합니다.
와, 나노 수전이야.
그냥 머리가 돼버려요.
살린다. 와, 살리는 거였어.
나노 수전이에요. 네.
여기를.
와!
와,
하려고 프로테고 뽑았다, 질문 받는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는 네.
예.
그 와중에 잡았어요, 리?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도망가면서?
슈도 살았어요.
와.
슈 선수가 얻어맞으면서도 그동안에 립 선수의 케어한 게 대단하고요.
와, 립.
비트 이제 왔어요.
어디?
비트로 찍고 나오면서 정리해야 됩니다.
오! 헤드 둘, 헤드 셋, 헤드 넷!
와, 머리, 머리, 머리.
와, 아니
아, 이제 머리만 쏴.
4헤드!
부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그래도
아,
잘 끊긴 했는데
이상을 잡아냅니다.
역시 통나무 투유.
본체는 립이에요.
네.
립을 잡아야 돼요.
와, 둠적둠 좋았죠? 준비.
바늘격으로 일단 투이 선수가 공중 쪽 한번 케어.
수매총! 어우,
자,
방울 좋았고.
방울? 그쵸. 립을 잡아야 돼요.
와, 와, 투유.
네.
이제 작전명은 딱 두 개입니다. 립, 5월 슈를 잡아라.
무조건 일단 들어가서 나눠 줬어요.
네.
그래서 와!
자, 네, 나노.
나노 준비. 자, 여기 그러나
아, 나노 타이밍 너무 잘 뺏었다.
근데 이거
힐
힐 밴!
그 진영 붕괴가 준빈과 힐 밴에 의해서 너무 잘 됐어요.
밴.
아, 힐 밴이 거기서 또 셋이나 들어갑니다.
야, 슈 이거 턴꼬기 지렸다.
슈가 저런 플레이 굉장히 잘하는 선수잖아요. 아, 여전함을 보여줍니다.
둠적둠 상황 발생했는데 상대 스킬 빠지고 아군 둠피 스킬 돌 때
아, 이게 싸움을 가져오는가 하면은
네.
딱 나눠주는 거 보세요.
나노로 극복을 해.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은 반으로 줄어들었고요.
오버워치는 뭐다? 통나무 나눠들어야 된다.
수가 없어요. 스킬 다 빠집니다.
네, 슈 선수가 일부러 baiting하는 거에 스킬 다 빠지고 정말 들어가니까
아, 그냥 계속 맞는데?
와!
아,
아, 이게 양념 와!
펄스 방울.
자, 방울
근데 이렇게 되면 오버클럭 여우길을 견딜 만한 수단이 비트밖에 없는데, 자, 비트!
왔어요. 오버클럭. 자, 또 비트 치워집니까? 이번에는 옵니다.
립을 지켜라! 립을 지켜라!
우와!
와, 머리 씨발.
아!
그냥 막 때려요. 그냥 막 때립니다.
스킬 다 빼요 그냥.
야.
일단 들어가겠는데요?
아, 어그로.
자, 용검까지 옵니다.
와, 펀치!
아, 벽궁.
아, 펀치!
와, 근데 튕겨내기.
펀치 방울. 자, 그러나 에이드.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요. 준비 이제 펀치 날려버려가지고.
와, 튕겨내기.
네, 근데 정리됐어요, 결국.
어?
와!
그래서 시상 나노!
나노트레?
그래서 시상 나노!
나노 이상. 우리는 나노를 누구한테 줘도 좋다.
네. 아,
아, 이거
와,
진짜
좋았다.
강합니다.
압박에서 벗어날 수 없거든요. 들어가야 돼요 결국에.
여길, 준비 여길.
아, 네, 에이드.
아, 립.
근데 교환입니다.
네. 더 봐야 돼요.
하지만 오버클럭 또 왔습니다.
그
자.
여기 오버클럭 왔어요.
타이밍에 힐 밴, 아, 힐 밴의 펀치.
힐 밴! 아, 힐 밴 펀치 준빈큐.
아, 힐 밴 기가 막혔다.
아, 연계 너무 좋습니다.
루시우 소전한테 그냥 힐 밴.
아, 이거 완벽하게 주무르고 있습니다, 지금 왕이.
네.
자, 이 다음에
아, 전원 처치예요.
거기다 4궁입니다.
나노클럭. 근데 준빈이 끊어준다면?
4궁에 1점 넘었기 때문에 칠 선수가 오버 어떻게든
제일 완벽한 시나리오죠.
자, 갑니다.
에이드한테 가.
먼저 갑니다.
아!
아,
자, 그래도 네.
그 시나리오가 근데?
이거 립을 너무 잘 잡았는데요?
어?
네.
잘 받아먹었어.
캔슬하긴 했는데 한타는
잠시만, 이거 왁 궁 많이 눌렀거든요?
네. 지금 자, 오버클럭 에이드.
과감하게 누르나요?
오!
오!
좋았죠?
아!
과감하게 누르긴 했는데 확실히 막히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애매해서
오버클럭인데 레이건 맞았어요. 나노 립 준비 중.
자, 뒤에 났습니다.
뭐냐?
아래로.
네, 그냥 최대한 소전이 유리한 각으로 빼고 있습니다.
나노 클럭 니켈.
와.
남은 시간 30초. 자, 오버클럭 각.
들어가야 돼요. 추가!
아, 머리.
나노 뭐야?
아, 이러면 이번 한타는 미래가 없어요.
아, 보이면 죽어요. 보이면.
네.
아!
와.
아!
아, 네.
세상에 침착합니다. 네. 임재는 여기 우리 집 앞이고요. 설마, 설마, 설마.
펄스 앞에 되면
오.
터치할 트레를 묶어놨는데요?
집 앞 집트레랑 싸우기. 붙여버리나요? 와!
와!
와! 인사!
와! 씨발, 빤스 정리 존나 해봐요, 이거.
이걸 붙여요!
와!
그래도 여기 있어서 리베 겐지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멘탈 개갈린다. 오!
립지 와! 펄사!
에이드?
좋아요 지금.
에이드!
큰 거 하나 했어?
네,
선수 나왔, 들어가지 않았고요.
어?
지금 나갔고 여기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서 킬을 내야 돼요. SPG 힐 밴.
여기 현재 힐 밴!
아, 현재 잘 도망갔는데, 토요일 힐 밴
아, 힐 밴을 견디질 못했어요.
이러면 나노 옵니다.
해킹!
네. 자, 나머지 인원들 이제 영웅이 끝나가기 때문에 버틸 수 있을 만한 버서커 모드가 끝납니다.
힐 밴 해킹 포커싱이었어요.
네, 힐 밴 또 와요. 안쪽에.
힐 밴!
아, 펑크로코 그냥 방으로 끝나면 나노도 비빌 수도 없었습니다.
그냥 막을 수가 없죠.
씨부레. 일단 왁이 오늘 보여준 게 뭐냐, 미러전을 깼다는 점, 전장의 이점을 이용해서 미러전을 깼다는 점, 나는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 좀.
아주 좋아요. 마지막에 소전 딱 한 번 나오니까 잠이 확 깨네.